이천이십이 년 자 팔월 구일 사진이에요. 구일 사진. 자, 역사는 항상 되풀이 됩니다. 자, 작년 팔월에 여러분들은 뭘 했습니까? 그리고 올해는 뭘 하고 있습니까? 자, 이분 같은 케이스는 로타리를 치고 물을 댔죠. 자, 저는 항상 표현합니다. 이제 물, 토양의 수분을 높여라. 이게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아이고, 뭐 작년에도 늦게까지 하신 분들은 늦게까지 했습니다. 여도 지금 늦게까지 했고, 뭐 일단 덩굴은 뭐 그럭저럭 괜찮은데 온실이 많아 보이죠. 자, 잎이 아이고 고생을 한다 이 느낌 들죠. 어, 잎이 엄청 많이 지금 고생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팔월은 알다시피 계속 고온이기 때문에 이 체내 수분이 계속 빠져. 수분이 빠진단 말은 잎이 세포가 상한다, 이렇게 쉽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분은 갈리기, 갈리기를 하고 그 다음 이제 물을 댄 거겠죠. 자, 이것도 뭐 하나의 방법이고, 팔월 십이일. 자, 올해도 뭐 이어가는 분은 이어갑니다. 얘도 그냥 로타리 쳤고, 얘는 물을 안 댈 생각이구나. 그냥 음, 열처리를 하고 그냥 파쇄를 하고 로타리를 친 것 같아요. 자, 얘도 이어가고, 이분은 나름 이게, 이게 논두렁 재생기라고 표현하면 되려나? 자, 그렇게 해서 물을 댔고, 항상 표현하지만 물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이분도 열처리고, 자, 얘도 물을 댔고, 저도 이제 다음 주부터는 다시 다닐 예정입니다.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다녀볼 예정입니다. 자, 그래야지 이런 흐름을 볼 수 있는 거니까. 자, 팔월 십삼일 뭐 아직도 이어가는 분은 이어가시고, 자, 참외 있고, 올해는 하여튼 작년보다 참외 시세가 두 배 가까이 좋다. 그리고 수량 자체도 올해가 좀 적어 적어. 제가 볼 때 이래 있다가 팔월 이십일 이짝저짝, 뭐 길게는 구월 초에 또 시작이 될 것 같아요. <laughs> 늦게까지 왔으면은 따야, 따야 될 거 아닙니까? 자, 이거는 그냥 이제 덩굴 모아놓고 열처리 해놓고 이제 씨 뿌렸죠. 이거는 참멜, 참멜, 참멜이에요. 자, 저것도 방법론이고, 아이고, 얘도 뭐 흘러간다. 어, 항상 선택을 하면서 하세요. 이건 수단이 이마에 컸는 겁니다. 팔월 이십이일 수단이 이마에 컸어요. 자, 어휴, 포도밭이네. 자, 팔월 이십이일. 자, 열처리. 자, 이제 뭐 덩굴 파쇄할 분들은 파쇄하려고 하겠죠. 항상 얘기하지만 이렇게 참외씨가 이렇게 발화되는 게 낫습니다. 발화가 돼야 돼. 요도 이렇게 해놨고, 팔월 이십이일. 자, 여도 뭐 해놨고. 그래, 이게 겹친데도 매년 겹친 거야, 매년. 여도 이제 덩굴 끝났고, 그 다음 뭐 하냐 이거지. 그 다음. 그 다음 뭐 할래요? 이게 팔월 이십이일이거든요. 자, 그 다음 뭘 하실 겁니까? 꼽혔죠. 하여튼 팔월은 아직 온도가 세, 온도가 세기 때문에, 어, 그로 인한 이 차적인 피해가 나타난다. 이렇게 쉽게 보면 돼요.
이건 수박이잖아. 수박이네, 수박. 자, 이거는 이제 이것도 뭐 참멜. 아이고, 이게 이마에 우러나오는 겁니다. 우러나온 거예요. 음. 자, 여기도 물을 대고 나서 이제 파쇄하고, 여기 이제 시설을 하겠죠. 시설할 예정이고, 열처리. 와, 팔월 이십삼일인데 이렇게 해놓은 분도 계십니다. 음, 팔월 이십삼일 아직 이어가고 있고, 아이고, 기형이 되었죠. 기형이. 아, 자, 이게 결국은 겹칩니다. <laughs> 올해도 똑같고, 뭐 올해라고 해서 틀리겠습니까? 올해도 똑같아. 비슷해요. 자, 항상 이게 좀 자기만의 기준을 만들고 해봐요. 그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정말 같은 날짜인데 같은 흐름인데 다양하죠. 다양해. 이건 깨다 깨, 깨 심으신 분도 계시고, 이거는 어, 팔월 이십육일이네요. 팔월 이십육일. 아, 정말 이게 방법이 다양해서, 그래, 이 한동의 매출이 십 미터 하우스에 천, 천이백이 어떤 방법을 하든 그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해답이다, 이렇게 표현을 뭐 하는 겁니다. 이게. 근데 확실한 건 분명히 토양의 보수력, 보비력 이런 게 중요하다. 이거는 사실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물 관리를 좀 더 해주면 좋지 않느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여도 수단이고. 자, 수단을 했을 때 장점이 뭐냐, 그리고 물로타리를 했을 때 장점이 뭐냐, 이런 걸 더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데, 그죠? 음. 자, 얘는 팔월 이십육일. 오우, 자, 깨. 얘는 벼다, 벼. 벼 심는 집도 있습니다. 음, 매년 이렇게 하세요, 이분은. 음, 단동이네. 예, 황골, 외골, 외골, 외골이었죠. 자, 비누를 좀 바꿔도 되겠죠. 이거는 어떻게 이렇게 됐지? 이건 어떻게 이게 돼요? 이거는 노탈 치고 다시 깔았지 않나? 음, 뭐 방법론이니까. 자, 아우, 이게 수단이야, 수단. 수단 키를 이마에 키워놨네요. 와, 기술자다. 자, 팔월 이십육일. 자, 여기도 수단. 에헤, 여기도 수단. 수단. 그리 동네별로 좀 틀린 것 같아. 물로타리 많이 치는 동네, 수단 많이 치는 동네, 이런 식으로. 얘는 아예 이제 담수. 담수.
진짜 보고 있으면 겹치죠. 겹쳐요. <laughs> 제가 벌써 몇 년째 보냐? 십 년째 보고 있잖아요. 제가 십 년 사진을 다 모아놨어. 보고 있으면 참 똑같다! 어, 이게 지금 수단이야, 수단. 수단은 그냥 씨를 뿌려놓은 거야. 그럼 저랑 바, 어, 저래가 물 낚여주면 발화됩니다. 발화돼. 자, 여기도 물 이빠이 대놓고, 막, 이, 이렇게 된다. 그죠? 제가 지하수 공부를 시작했는데 거기에 저런 내용이 많이 나올 것 같아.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 자, 이건 뭐야? 이것도 수단인가? 와, 물 대는 거 봐요. 아예 물에 담가 분다 이런 느낌? 어, 그래도 됩니다. 이 솔킹이죠. 음. 이런 거 있을 때 장단점. 아이고, 물고기. 어, 참고하세요. 항상 장단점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안 해도 되는 건 굳이 하지 마세요. 와우, 황토. 오, 좋다. 아예 또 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내년 거 준비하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뭐 아예 또 흘러가는 분이 있고. 자, 이게 정식 날짜에 따라 달라진 거야. 정식 날짜 빠르면 굳이, 아, 그 정식 날짜 빠르면 늦게까지 뭐 하겠죠. 정식 날짜 늦으면 굳이 빠르게 할 필요는 없는 거고. 아, 이게 시설 이제 만들 예정인갑다. 그죠? 음. 자, 이제 또 이제 다니기 시작하면 또 다양한 걸 마주할 겁니다. 자, 됐고. 사진 좀 많네요. 팔월 이십구일 수단. 그냥 작년에 찍었던 걸 다 보여주는 거라서 사진 좀 많아요. 자, 참고하시고. 이건 이제 파쇄했네요. 아, 가상수소 나오는구나. 이걸로 이제 열 처리하는 분도 계시던데. 하, 이걸 열 소독했나? 음. 이게 보면 이게 안 좋다고 다 적혀 있잖아요. 이게 호흡, 호흡을 했을 때 엄청 안 좋대요. 그런 것도 좀 생각하고 쓰세요. 자, 이건 후작이었겠다. 그죠? 팔월 삼십일 후작, 후작. 종자 좀 틀리죠? <laughs> 자, 여튼 이게, 어, 전년도에 우리가 팔월 달에, 어, 참외밭에서 있었던 흐름입니다. 어차피 겹칩니다. 올해라고 해서 뭐 틀리겠습니까? 올해도 똑같아요. 똑같아. 자, 참고하시고, 음, 누가 뭐래도 생계, 한동의 매출 얼마고, 이 생계를 위해서 하는 게 맞아요. 근데 그 다음 영역, 생계를 해결했고, 어? 그러면 보답을 해야 된다. 어떻게든 맛있는 열매를 생산해서 우리 소비자들한테 보답을 하세요. 그게 저는 기준점이다. 아, 이게 논두렁 재생기인갑다. 그죠? 어허. 아, 이런 거구나. 근데 이게 다녀야지 볼 수 있는 겁니다. 사무실 앉으면 저런 거 못 봐요. 음, 그래서 제가 다니는 겁니다. 자, 참고하세요. 항상, 어, 한동의 매출을 극대화시키고, 그리고 내 열매 품질을 높일 수 있는 그런 방법론이 뭐냐, 그런 생각을 하십시오. 이상입니다.